대전에서 한 이십 대 남성이 살인을 저지르고 그것도 모자라 피해자의 빈소까지 찾아가는 이해하지 못할 행동했다는 소식 사건 파일에서 전해드렸는데요. 범인이 왜 거기 갔을까요? 피해자의 빈소를 찾은 이유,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. 빈소 찾아갔던 이유가 뭐였습니까?
네, 진짜 죽었는지 확인해 보려고 했다라고 합니다. 실제로 이 이십 대 남성은요, 범행 다음 날에 이 대전 관내 장례식장을 돌아다니면서 피해자의 빈소를 찾았다고 합니다. 범행 동기에 대한 진술도 나왔는데요. 오토바이 리스 명의와 관련해서 피해자와 이 말다툼이 있었고 리스 비용과 카드값 등을 대줬는데도 날 무시해 화가 나 죽여야겠다고 결심했다. 이런 진술을 했습니다. 범행을 결심한 건 사건 발생 이, 어, 세네 달 전이었다고 합니다.
예, 서, 아니 삼, 사 개월 전에 준비를 했어요. 넉 달이나 준비를 했고 그렇게 살인을 저질렀는데 그래놓고도 그걸 확인한다고요? 유족들 이 말 듣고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요?
유족들은 피해자가 경찰의 안전조치를 거부했다고 하더라도 가족들이 알았다면 혼자 내버려두지 않았을 것이고 그랬다면 이 사건을 막을 수 있었을 것이라면서 자책하고 있습니다. 피해자는 앞서 주거 침입 등의 이유로 이 피의자를 모두 네 차례에 걸쳐 경찰에 신고했지만 신변 보호 조치는 거절했고 가족들은 이 사실을 전혀 몰랐다고 합니다. 경찰은 피해자에 대한 구속영장을 신청했고 잠시 전 오늘 오후 두 시 삼십 분부터 영장 실질심사가 이어지고 있는데 계획된 살인 사건인데다 빈소에 가보는 등 범행 후 정황이 좋지 않아 영장 발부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.